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실전 투자입니다. 오늘은 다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죠. 스테이블 코인 시대에 준비된 유일한 기업이라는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크게 상승이 나왔다 조정을 주고 있지만 어, 이 조정을 주는 과정에 있어서 거래가 거의 없죠. 그래서 세력은 들어왔는데 나가는 적이 전혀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매수적인 관점에서 다시 살펴봐야 돼요. 어, 계속 이제 영상으로 분석해드렸다시피 이 저점하고 이제 백십이 이평선 이탈하게 되면 이백이십사 이평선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많다고 그랬죠. 그 언저리에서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매수적인 측면에서는 맥점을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적극적으로 잘 이용을 해주시고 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은 다날 말고도 좀 살펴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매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는 종목은 한 두 종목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 종목 위주로 좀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종목들은 이제 어, 좋은 흐름이 나오고 맥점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별도로 좀 알려드릴 테니까 당분간은 이 종목 위주로 집중해서 보시고 대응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텔레그램에서 자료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좀 드리도록 할게요. 물론 이제 텔레그램에서는 실시간으로 다 대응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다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세력 매집주를 여러분들이 하나 드리게 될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가장 급등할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거는 원익홀딩스인데 무려 바닥권에서 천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죠. 일 년에 몇 종목 안 됩니다. 이런 것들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죠. 굉장히 강력한 세력이 들어오면서 결국 이제 주가를 끌어올렸고, 그런 세력이 이제 매집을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고 하는 것은 세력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향후 세력의 계획까지도 여러분들이 다 알려드릴 테니까 그에 따라서 적절하게 이제 대응을 해 가시면 됩니다. 일 차 목표가가 대략 한 삼백 퍼센트 정도 되는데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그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했을 때. 그래서 만약에 목표가까지 돌, 도달하게 되면 좀 더 끌고 갈지, 아니면 그때 정리를 하고 이 차 목표가까지 어, 다시 이제 매수 기회를 잡아서 들어갈지, 그거는 그때 가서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일 차 목표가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향후 어떻게 대응할지도 다 알려드릴 거고, 실시간으로 매도, 매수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서 계속 이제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드리는 이 자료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일단 공부를 하시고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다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 그에 따라서 함께 대응하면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관련된 정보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자, 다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볼게요.
전체 차트를 보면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이제 완전한 바닥권이죠. 거기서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 보면 의미 있는 거래가 터지지 않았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의미 있는 거래가 터졌거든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여기서 매집을 해서 올린 게 아니라 이거 자체가 하나의 매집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이제 매집이기 때문에 훨씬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 차적으로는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그 이후에 또 이제 제도화되는 과정에 있어서 더 큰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이십이 평선 이탈하면 일단 수익을 챙기는 게 좋죠. 이렇게 역배열되어 있는 구간에서 상승이 나왔다. 그럼 이십이 평선 이탈할 때는 조정을 줄 가능성이 많으니까 일단 수익을 챙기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 기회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탈하게 되면 육십이 평선까지는 보통 이제 눌러줘요. 그렇지 않고 여기서 다시 빠르게 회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다시 매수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터치하고 이제 다시 올라왔죠. 그죠? 보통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세력이 의지를 안 가지면 이렇게 흘러내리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다시 이십이 평선 위에서 자리 잡았다는 것은 결국은 세력이 어떤 의도로 가지고 움직인다는 그 뜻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뭐 최근에는 이제 이, 이 저점하고 백십이 이평선 이탈하게 되면 이백이십사 이평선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많다고 그랬어요. 또 이렇게 조정을 줄 때는 또 거래가 거의 없죠. 그래서 적어도 이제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는 세력은 그대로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우리가 매수하기는 좀 힘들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뭐 오 이평선, 이십이 평선 밑에 흘러내리고 있기 때문에 그냥 지켜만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물론 사실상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그랬죠. 어, 그렇지만 이제 방향성이 좀 더 뚜렷해질 때 이제 매매하는 게 좋으니까 좀 기다려 보자고 그랬고, 그리고 이 이십이 평선 올라올 때부터 관심 가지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매수하면은 이 처음으로는 이제 백십이 이평선 언저리까지 일 차적으로 목표로 본다고 그랬죠. 만약 돌파해서 위에서 자리 잡으면 계속 끌고 갈 수는 있는데 보통 한번 조정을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여기까지 목표를 하고 그 대신에 만약에 돌파를 하면 좀 더 끌고 가는 그런 시나리오로 애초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 이건 육십이 평선 언저리에서 거의 뭐 백십이 평선 근처죠. 끝까지 꼬리 달리고 터치하고 내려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최근에 이렇게 조정을 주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이 평선 이렇게 가면서 돌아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조만간에 다시 한 번 더 반등 흐름이 나올 텐데 이 구간에 있어서는 지금은 또 바로 매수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백십이 이평선 위에 올라와서 자리 잡을 때 그때 이제 적극적으로 매수적인 측면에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십이 평선과 육십이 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이런 흐름이 나오게 될 거거든요. 그럼 안전하게 우리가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앞에 이제 매물을 다시 소화하는 과정이 나오게 될 거예요. 이렇게 이제 계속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앞에 이제 매물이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좀 소화를 시키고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아요. 그래서 짧게 짧게 몇 번 먹다가 나중에 한번 크게 수익을 챙기는 뭐 그런 계획으로 애초에 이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은 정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계속 이제 지켜보시면 돼요. 결국 이제 제도화되는 과정에 있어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기업이 다날이니까 우리가 이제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잘 따라오시면 하면 되겠습니다. 다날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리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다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됩니다. 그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가면 되겠습니다. 뭐 당분간은 텔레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신뢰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 늘려서 같이 따라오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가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당분간은 다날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다고 그랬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그때 바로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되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테마들이 있죠. 그래서 테마 내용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드릴 거지만, 그리고 무엇보다도 테마 중에서도 그 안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 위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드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게 되면 이걸 잘 이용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종목 추천을 위주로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죠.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조금씩 다 달라요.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거예요. 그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은 다 기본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적어도 영상에서 분석을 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저희가 이제 추천해드린 종목들 그런 것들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꾸준하게 제공을 해드리게 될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런 자료라든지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저희 투자 노하우를 다 알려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는 그 기준으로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운전을 옆에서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 어, 직접 당사자가 운전을 해보지 않으면 운전을 배울 수 없는 것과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 돈이 조금이라도 들어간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천지 차이예요. 그래서 소액으로 그 기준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면은 나름의 기법에 대한 확신이 설고 또 기준이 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응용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안전하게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거든요. 그때, 그때 돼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손발이 맞아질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추천해드리면은 어, 기법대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한 바탕으로 행동을 옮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으니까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처음에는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하시다가 나름 확신이 서면은 그때 이제 비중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을 거예요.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